입찰기일 24년 5월 14일, 유찰가 1억 5,750만원. 본건은 대구광역시 달성군 다사읍 서재리 소재 대구서동초등학교 남측 인근에 위치하는 에코폴리스 동화 2C 3차 303동 18층 1801호 단위 세대로서 부근은 아파트 단지, 학교, 농경지 및 근린생활시설 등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서동초등학교 인근 25층 중 18층 남서향, 방 3개, 욕실 2개. 최근 실거래가 2억 2,400만원. KB시세 2억 2,750만원. 네이버 최저가, 네이버 최고가. 동화 2C 3차 26평 18층, 사건번호 23타경 3268, 입찰기일 24년 5월 14일, 유찰가 1억 5,750만원. 전화상담 010-958-2597.